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지금은 리허설이고 본 공연을 위해서 사운드 체크를 할 건데 잘 찍어, 잘 찍어주세요. 우선 첫 곡을 하고 다시 이야기하겠습니다. 오늘 밤은 어둠이 무서워요 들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밤은 혼자 있기가 무서워요. 창문을 여니 바람소리가 드세요. 사람들은 나를 보살펴주질 않아. 잠들 때까지 날 떠나지 말아줘요. 꿈을 버리는 저기 벌레를 잡아줘요. 잡은 유지는 꾹꾹 구겨 창문 밖에 던져버려줘. 오늘의 나는 절대 결코 강하지 않아. 그냥 오늘 밤만 내게 안겨서 불러주는 자작 노래 들을래. 오늘 밤은 혼자 잠들기 무서워요. 저기 작은 방에 무언가 있는 것 같아. 잠깐만요. 나 원래 이런 사람 아니야. 잠들 때까지 집에 가지 말아줘요. 혹시 모르니 저기 대문을 잠가줘요. 들어올 때는 불을 끄고 방문을 반쯤 열어줘. 오늘의 나는 절대 결코 강하지 않아. 그냥 오늘 밤만 내게 안길래. 혹시나 내가 못된 생각 널 갖기 위해 시커먼 마음 의심이 된다면 저 의자에 나를 묶어도 좋아. 창밖을 봐요. 비가 와요.
지금 집에 가긴 틀렸어요. 버스도 끊기고 여기까진 택시도 안 와요. 오늘 밤은 혼자 있기가 무서워요. 잠들 때까지 머릿결을 만져줘요. 믿어줘요. 나 원래 이런 사람 아냐. 그냥 오늘 밤만 내게 안겨서 불러주는 자작 노래 들을래. 제발 오늘 밤만 가지 말아요. 감사합니다.
네, 어, 오늘 밤 어디 무서워요 들려드렸습니다. 이게 리허설이지만 공연이고 공연이지만 리허설이고 제가 정확히 어떤 컨셉으로 있어야 될지도 잘 모르겠어요. 아직도. 근데 우선 공연 전에 이렇게, 그리고 본 공연만큼의 관객 수가 아닌, 그러니까 만약에 본, 본 공연인데 이렇게 앉아 계시면 제가 네, 좀 공연에 좀 힘들게 시작할 것 같긴 하지만 어, 뭔가 우리끼리 약간 비밀스럽게 이렇게 모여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저는 어제 처음 해봤는데 이거를 예, 되게 좋은 기분이었습니다. 여러분이 어떠실지 모르겠지만 어, 여러분도 좋은 기분과 좋은 기억으로 남을 수 있게 제가 잘 해보겠습니다. 첫 곡은 오늘 밤 어디 무서워였고, 두 번째 곡을 이제 할 건데 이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그 물론 여러분 이제 본 공연을 위해서 목을 좀 아껴 두셔야겠지만, 왜냐면 이제 공연 시작, 그 본 공연 시작되면 여러분한테 제가 바라는 게 진짜 엄청 많을 거라서 아끼셔야 되지만 약간 워밍업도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제가 부탁드리면은 노래 불러주실래요? 네. 저는 무대에서 가수가 막 관객 막 비교하고 막 일 일차, 이 일차 막 이런 거 막 서로 막 비교해가지고 그날 오신 분들 기분 좋으라고 그 다른 날 오시는 분들을 약간 폄하하고 약간 이런 식의 멘트를 정말 싫어합니다만, 어제 리허설 관람 때 오신 분들은 목소리는 제가 원하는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laughs> 오늘은 네. 그 너무 무리하시면 안 돼요. 조금 있다가 목소리가 안 나오면 그것도 안 되니까.
제가 원할 때 딱 확실하게 해주시면 네, 그럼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곡 방에 모기가 있어 들려드릴게요.
오늘 밤이 어제보다 더워. 딴 사람은 몰라도 네가 잠들 일 없어. 그 머릿속에 지금 누가 있어. 그게 나일 수 있는 그런 방법은 없어. 하루가 끝나갈 때쯤 우연히 내 얼굴이 떠오른다거나 별것도 아닌 이유로 갑자기 내가 궁금할 수 있지. 예를 들게 그럼 봐봐, 방에 모기가 있어. 근데 잡을 수 없어. 창문도 열 수 없다면 Do you 해가 너무 빨리 떠 너는 잠들 수 없어. 지금 누가 생각나? Do you think of me? 감사합니다. Do you think of me? 그 머릿속에 뭐가 그리 많지? 비집고 들어가도 안 될 때도 없던데 오늘 밤이 유난히도 더워서 나는 어제보다 더 네가 생각나던데. 어쩌다 마주쳤을 때 내 몰골이 불쌍하게 보였다거나 그런 적 없었더라도 한 번은 내가 걱정될 수 있지. 예를 들면 지금 나도 방에 모기가 있어. 근데 잡을 수 없어. 창문도 열 수 없다니. Do you think of me? 너를 생각하다가 잠을 놓쳐버렸어. 지금 누가 생각나? Do you think of 아침부터 밤까지 내 머릿속 가득한 목소리 그 얼굴이 오래된 것처럼 네 마음을 내 맘처럼 만들 수 없는 거 아는데 졸라볼래.
여기서 제가 오래 끌면 공연이 더 길어지는 거잖아요, 그죠?
봐봐, 너는 잠들 수 없고 아직 무기가 있어. 내가 잡을 수 있다면 Do you think 나는 할 것도 없고 밤은 길고 외로워. 지금 누가 생각나? Do you think of me? Do you think of me? Do you think of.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진 찍으셔야죠. 포즈를 취하고 계속 말을 이어나가겠습니다. 어, 목소리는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여러분. 조금 이따 본공연이 너무 기대되는데요. 어쨌든 여러, 여러분이 약간 선봉대원 같은 거 아니에요? 예, 여러분이 바람 잡아주실 거잖아요, 그죠? 네, 어, 기대하겠습니다. 아, 오늘이 어제보다 막 더 뜨겁지 않고 그러면 어떡하지? 라고 걱정했었는데 그냥 걱정이었네요.
볼하트, 볼하트.
그 좀 이따 공연 때 할 거를 미리 여기서 여러분이랑 연습해도 되겠다. 네. 여러분은 좀 이따 본공연에서 처음 보는 것처럼, 근데 되게 잘하는 것처럼, 내가 공연을 많이 다녀서 이런 것쯤은 바로 할 수 있지, 약간 이런 느낌으로 여러분이 <laughs> 바람을 잡아주시면 공연이 굉장히 수월하지 않을까 싶네요. 그래서 지금, 지금 제가 할 게 있으니까 할 거 좀 제대로 하고.
감사합니다. 어, 뭔가 왜 어제랑 다르지? 오늘은 진짜 약간, 약간 지금 약간 연기가 차 있어서 그런가? 약간 꿈속에 있는 것 같아요. 꿈에서 뭔가 공연하면 약간 이런 무드로 있을 것 같아요. 관객석이 많이 비어 있으니까 약간 슬픈 꿈일 것 같긴 한데. 음. 어제 오신 분들도 계시죠? 네, 손 들지 마세요. 네. <laughs> 오늘 처음 온 것처럼 해주세요. 어제 공연은 뭐 여러분 궁금하신지 모르겠지만 되게 좋았습니다. 어, 근데 어, 제가 어제 좀 많이 틀리고 어제 오신 분들께는 사실 좀 약간 죄송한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당연히 비교적 어제보다 오늘 더 잘할 것 같습니다. 어제만 공연 보고 못 보시는 친구가 있으면 꼭 얘기해 주세요. 제가 너무 미안해한다고. 그래, 음.
네.
그러니까 막공을 왔어야지 왜 초공을 갔냐고 얘기, 꼭 얘기해 주세요.
물콘을 했어야지.
저 여기 왔었죠? 네.
아니야.
<laughs> 어, 어, 어. 오케이. 그 조금 있다가 내가 제가 본공연 때 할 건데 좀 불안해서 여러분한테 미리 교육을 시켜놔야겠어요. 그 딱 십 센티미터만 하거든 좀 이따. 근데 그 노래를 시작하는 방법을 제가 예, 예전에 혼자 생각했던 게 있는데 일부러 오늘 여기 체조 경기장에 딱 오면 그때 딱 하려고 한 번도 안 하고 아껴뒀었어요. 근데 그게 여러분이 처음부터 막 갑자기 확 이렇게 안 도와주면 제가 되게 부끄럽고 민망한 시간이 되게 점점 길어져요. 그래서 미리 여러분한테 이렇게 쓱 답안지 유출하는 것처럼, 답안지 유출하면 하면 안 되지만 네, 그런 느낌으로 여러분께 먼저 교육을 한번 시켜놓겠습니다. 제가 뭘 시작하면 바로 따라와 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네. 시작할 때 저는 부끄러워할 거예요. 그거만 좀 잘 참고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One, two, three!
Four, five.
아, 네, 이렇게. 어. 여러분, 여러분 선봉대원이에요. 여, 여러분 이러시면 안 돼요. 여러분이 조금 있다가 오늘 이 리허설 공연을 못 본 분들을 여러분이 잘 이끌어줘야죠. 다시 하겠습니다.
<laughs> 다시 해도 부끄럽네요. 제가 이런 걸 진짜 많이 안 해봤나. 하나, 둘, 셋, 넷.
One, two, three, four, six.
내가 끝, 그치. 감사합니다. 네, 역시 찐팬분들이라. 네. 제가 끝내, 제가 끝내라고 안 했잖아요. <laughs> 아, 아, 여, 여러분 아끼세요, 아끼세요. 네. 이 정도면은 약간 목, 목 풀린 정도는 되죠? 네, 여기서 뭐 더 과하게 하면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본공연에 지장이 있습니다. 그러면 안 됩니다. 오늘 막공이기 때문에 진짜 어느 때보다도 중요합니다. 이제 마지막 곡 할 건데 마지막 곡 이 노래를 본 공연 때 안 해요. 이번에 빠졌어요. 왜냐면 작년, 재작년 그 핸드볼 콘서트 때 했었기 때문에 그래서 뺐는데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좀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아, 자꾸 더, 자꾸 어제 했던 저의 일들을 자꾸 제가 지금 자꾸 폄하하려고 하는데 그런 의도는 아닙니다. 근데 리허설 관람이고 아무래도, 아무래도 체크도 하면서 했으니까 조금 살살했어요. 근데 이 노래 안 하는 걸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좀 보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전 십 센티미터였고요.
음, 인사하지 마.
오늘 리허설 공연의 마지막 곡. 네. 많이 찍으시고요, 여러분. 네. 찍으신 것도 다 저, 저한테 보내주세요. 네. 다음 곡 아일랜드 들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밤 우린 저 멀리 사라져버려 조용히. 내가 바보같이 굴었지. 어울리지 않게 생각이 많았지. 이유는 없어. 갑자기 기분이 너무 좋았지. 너를 가만둘 수 없었어. 미안해 많이 놀랐지. 날씨는 뭐 똑같네. 어제와 별반 다를 거 없게 지겹게 걸어다닌 이 길이. 근데 내일이 예쁘지. 너까지 오늘따라 귀엽게.
유난히 정신 못 차리게 해. 오늘은 모든 것이 아름다워 다 거짓말 같게 쏟아지는 달빛에도 모든 풍경을 다 더해. 펼쳐봐도 비교가 안 돼. 눈앞에 네가 웃고 있는데 떠다니는 발걸음이 내겐 너무 빨랐었나 봐. 참아봐도 조절이 안 돼. 어느새 나도 웃고 있네. 오늘 밤 우린 단둘이 사라져버려 완벽히. 어느 누구보다 빨랐지. 자리를 비우고 전화기를 끊어. 이유는 없어 갑자기 내 맘이 그냥 그렇게 나를 가만두질 않았지. 미안해 너무 신나지. 기타. 비가 와도 똑같아. 어제와 별반 다를 거 없게. 우산도 없이 걷는 이 길이 근데 왜 이리 예쁘지? 너까지 오늘따라 완벽해. 유난히 정신 못 차리게 해. 오늘은 모든 것이 분명해져 다 거짓말 같게 쏟아지는 빗소리야 이 모든 풍경을 다 더해. 펼쳐봐도 비교가 안 돼. 눈앞에 네가 웃고 있는데 떠다니는 발걸음이 내겐 너무 빨랐었나 봐. 참아봐도 조절이 안 돼. 어느새 나도 웃고 있네. 눈앞에는 네가 있고 거리는 너무나 조용해. 하루 종일 내 얼굴은 웃고 있는데 눈앞에는 네가 있고 세상은 너무나 평온해. 하루 종일 내 얼굴은 웃고 있는데 눈앞에는 네가 있고 세상은 너무나 평온해. 하루 종일 내 얼굴은 웃고 있는데 눈앞에는 네가 있고 세상은 너무나 평온해. 하루 종일 내 얼굴은 웃고 있는데. 감사합니다.
네, 어, 공연은 다 마무리되었습니다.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 조금만 기다리셨다가 따뜻하고 안전한 곳에 계시다가 좀 이따 본 공연 때 만났으면 좋겠고, 그 자리에 있는 펜라이트 아마 여러분들 자, 자기 자리에 앉으신 거라 뭐 상관은 없지만 네, 두고 가셔서 조금 있다가 네, 그 본 공연 시작될 때 손에 차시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 펜라이트로 저희가 또 막 엄청 많이 또 뭘 해요. 그래가지고 자리에서 없거나 이러면 저희가 너무 아쉬울 것 같아서 여러분한테도 아쉬울 것 같고, 그리고 펜라이트 여러분한테 드리는 겁니다. 아시죠? 생각보다 두고 가시는 분들이 되게 많대요. 그래서 네, 여러분 선물이니까 그냥 가져가시면 됩니다. 공연 끝나고. 저 십 센티미터였고 오늘 리허설 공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